플라이피자 TV. 오. 이렇게 화면 돌려도 되나? 오. 이렇게 화면 돌려도 되나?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있었던 일입니다. 스누피가 리치 시금치 골드 피자를 먹다가 리치 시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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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치 시금치, 시금치, 시금치 먹다가 시금치가 이빨에 끼었다. Spinach, 시금치, spinach, 시금치, spinach, 시금치, spinach, 시금치. 같이 먹던 타잔이 시금치를 빼주겠다며 반스 신발을 신었다. 레프트 킥을 날리겠다, over 라고 말하고 킥을 날렸다. Left over, rice, 잔반. Left over, rice, 잔반. Left over, rice, 잔반. 잔반. Left over, rice, 잔반. 그 소식을 들은 스누피의 여자친구 정수기가 타잔을 용서할 수 없다며 Purifier로 순전히 순수한 불로 타잔의 숲을 불태웠다. Water purifier, 정수기. Purifier, 정수기. Purifier, 정수기. Purifier, 정수기. 다급해진 타잔은 소화기로 끄려고 했는데 불들이 너무 exciting, 흥분해서 그것으로 날 못 이기셔 하는 듯 했다. Extinguisher, 소화기. Extinguisher, 소화기. Fire extinguisher, 소화기. Extinguisher, 소화기. Extinguisher, 소화기. Extinguisher, 소화기. 그래서 소화전 플러그를 연결시키고 그것으로 불을 진화시켰다. Fire plug, 소화전. Fire plug, 소화전. Fire plug, 소화전. 소화전. 그러나 화재로 인해 환경이 오염되고 화학물질이 마구 나와서 결국 숲의 동물들은 모두 모두 식중독, 말 그대로 food poisoning으로 사망했다. 흑흑흑. Food poisoning, 식중독. Food poisoning, 식중독. Food poisoning, 식중독. 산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교훈. 일상생활에서 흔히 접하는 것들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학습의 기본은 궁금증입니다. 명심하시 길길길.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